저도 유튜브를 하잖아요. 그전에는 무슨 기사에서 한 방 얻어맞으면 어떻게 할 방법이 없었어요. 지금은 제가 하는 유튜브에서 그런 소리 그만하세요, 이렇게 제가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덜 무서워요. 그래서 예전에는 언론인들이 바뀌기를 간절히 바랬는데 지금은 그런 희망을 갖고 있지 않아요.
대부분의 언론으로부터 이제 공공의 적이 된 계기가 바로 세무조사 관련된 거였죠.
지난 2001년 김대중 정부 시절에 노무현 당시 장관이 언론은 더 이상 특권적 영역이 아니다. 언론과의 전쟁 선포를 불사할 때가 됐다. 조선일보의 기사를 보면 노무현 씨의 언론 전쟁이라는 사설을 썼는데 과거 어느 독재 정권 시절에도 들어보지 못했던 놀라운 발언 이렇게 썼습니다.
그럼 세무조사가 부당했느냐? 그 당시 국민과 현직 기자의 86.9%가 세무조사를 찬성하고 있었어요. 모든 법인들은 세무조사를 받아야 되는데 안 받을 수 있었다는 것 자체가 이상한 특권이었거든요. 굉장히 과한 방어를 하고 있는 언론에 대해서 강해 보이는 발언을 한 한 장관의 목소리가 이제는 논쟁의 중심으로 옮겨져 버린 거예요. 이건 언론의 의도대로 그대로 흘러가 버린 이제 그런 케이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노무현 대통령이 견딜 수 없었던 것은 견제받지 않고 선출된 적도 없고 교체되지도 않을 저 항구적인 사적 권력이 공론의 영역에서 미치는 힘을 무기로 삼아서 헌법과 법률 위에 군림하고 있는 이 사태를 참을 수 없다. 그거였어요. 그래서 우선 세무조사부터 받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말로 싸우고 합법적인 범위에서 벗어나는 어떤 권력 행사도 하지 않았어요. 근데 못 이긴 거죠. 이길 수가 없어요. 저도 유튜브를 하잖아요.
민주당 큰마이크들, 대권주자들, 그리고 그 지지자들, 그들 선한 자들, 결국 역사의 지연이나 반복에 기여하는 자들, 저들 전체의 화음이 세상에 보내는 에너지, 저 에너지는 옳음, 합리, 개혁, 인간적 미덕, 지성, 지적 매력, 훌륭한 언어 등을 보유하고 있지만 이 21세기 대한민국의 상태를 결정하고 지배하는 근원들에는 결코 들어가지 않는다. 대부분 계층의 나날이 힘겨움, 해소될 가능성이 보이지 않는 양극화, 나아가 때론 자살 등을 만드는 그 근원들에는 결코 들어가지 않는다.
저 근원들이란 대체 뭘까? 정말 어찌 못하는 걸까? 어떤 유형의 집단의식은 그 어떤 시대에는 아름답다가 인간의 삶을 결정하는 요소가 달라진 또 다른 어떤 시대에는 그 유형의 집단의식은 전체로서 시민과 그 국가에게 타락이 될 수 있다. 타락이 될 수 있다. 이미 인간의 삶을 결정하는 요소가 크게 달라진 지 오래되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어떤 유형의 집단의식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저들의 잘못은 그것이 착오에 기인하기에 저들에게 개인적 윤리적 비난은 할 수 없다고 하겠지만 그 착오가 인간의 역사를 피로 물들게 할 만큼 거대하기에 저들은 역사적 평가의 차원에서 그 역사적 평가의 차원에서는 마땅히 죄인이다. 그러나 실정법이 아닌 역사적 죄인은 현세에서 아무런 책임도 부담하지 않고 후세의 역사도 저런 죄에 대해서는 책임을 묻지 않는다. 그런 역사 안에서 다수는 자꾸만 도망가는 개선이나 개혁을 나날이 경험하면서 아프게 경험하면서 모두들 공존의 희망을 버리며 공존의 희망에서 빠져나오며 각자 도생이라는 좁고도 까다로운 문으로 들어선 지 오래되었다. 모두들 공존의 희망을 버리며 각자 도생이라는 좁고도 까다로운 문으로 들어선 지 오래되었다. 모두가 아프면서도 아프다고 말할 곳이 없다. 모두가 아프면서도 아프다고 말할 곳이 없다. 아무도 아프다고 말하지 않는다.
너무나도 많이 아픈 자는 스스로 삶을 거둠으로써, 너무나도 많이 아픈 자는 스스로의 삶을 거둠으로써 그 아픔의 근원을 지우는 문으로, 그 아픔의 근원을 지우는 문으로 들어선다.